엑스포츠뉴스 임수연 기자. 화류기 장근석이 카메오로 등장했다. 1 방송된 tvN 금토드라마 화유기 3회에서는 우마왕 차승원 분의 사무실에 공작이 나타났다. 이날 우마왕의 사무실에는 금빛 빛깔의 화려한 공작이 나타났고, 공작이 깃털을 거두자 누군가 나타났다. 공작 장근석을 본 우마왕은 "여기는 웬일이냐. 해외 촬영 중이지 않느냐라고 되물었다. 이에 공작은 삼장을 찾았다는 이야기를 들었다. 나 한 입만 줘라라고 부탁했다. 우마왕이 거절하자 공작은 "혼자 드시겠다. 그래 마왕 혼자 다 먹고 나만 한 입 줘라라고 애원했다. 삼장은 "없으니까 얼른 돌아가라라며 공작의 부탁을 거절했고, 공작은 "내가 요력이 떨어져서 깃털이 푸석푸석하다라며 "마왕, 나 한 입만 줘라라며 졸라댔다. enter@xportsnews.com 사진 tvN 방송화면 Copyright 엑스포츠뉴스 http www 엑스포츠뉴스 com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.